2025년 사업하면서요, 컨텐츠 하나 제대로 올리지 못해서 경쟁자에게 고객과 트래픽을 계속 뺏기고 있다면 당장 이 영상을 통해 방향을 다시 잡아야 될 시점입니다. 이제는 초등학생도 AI로 글을 만드는 시대예요. 실제로 이 글은 초등학교 6학년이 AI로 쓴 글인데 챗GPT를 통해서 글을 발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요즘 많은 대표님들과 상담을 진행해보니 사업자분들이 글쓰기를 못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정도 되더라고요. 첫째, 가장 흔한 거예요. 일에 치여서 끝나고 막상 쓰려고 하니까 쓸 힘이 없다. 둘째, 글 쓰는 구조를 잘 모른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이유는요, 글의 구조를 잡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AI가 문장은 대신 써줄 수 있어도요, 어떤 구조로 고객을 설득해야 되는지는 여러분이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건 다 제쳐두고 글쓰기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핵심을 먼저 이야기한 후에 에너지가 없어서 글을 못 쓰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만든 AI 툴을 활용해서 어떻게 고객을 설득하는 글을 1분 만에 뽑아내는지 전체 과정을 전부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으면요, 컨텐츠 만들 시간이 없어요. 도대체 무슨 말을 써야 설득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프롬프트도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반드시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바로 글쓰기 핵심 구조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쓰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딱 네 가지로만 나눠서 보시면 됩니다. 바로 제목, 도입부, 본문, 마무리예요. 이 네 가지만 정확히 구분해서 작성해도 충분히 고객을 설득할 수 있는 글을 만들 수 있어요. 생각보다 훨씬 쉽죠? 이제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면 제목은요, 전체 글에서 50% 이상을 차지할 만큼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리 글을 정성스럽게 작성했다고 해도요, 고객이 그 클릭해서 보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내가 그 글에요, 금을 캐는 방법을 자세히 적어 놓았다고 해도요, 들어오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제목을 고민하는 시간이 아깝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요, 사실 가장 중요한 시간인 겁니다. 제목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요, 고객의 행동을 이끌어내는 첫 관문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중요한 제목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글쓰기에서 여러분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소비자의 심리를 이해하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내가 소비자 입장이 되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고객이 어? 이건 뭐지? 하고 무의식적으로 클릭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만 말하면 대표님들이 막막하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바로 적용할 수 있게 네 가지 공식을 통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전 제목 짓기. 두 번째, 숫자 활용하기. 세 번째, 궁금증 유발하기. 네 번째, 문제 해결 암시하기 입니다. 예시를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고객이 다이어트가 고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가장 큰 고민은 살을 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지어보는 거예요. 하루 세끼 다 챙겨 먹고 10kg 빠졌습니다. 이거는 제목에 반전을 준 거죠. 또는 30일 만에 10kg 뺀 다이어트 비법 공개. 자, 숫자를 사용했는데요. 우리의 뇌는 구체적인 걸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숫자가 들어간 제목에는 눈이 가고 신뢰를 느낀다고 합니다. 자, 다음 제목. 저는 이것을 먹고 10kg 뺐습니다. 이 방법은 궁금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제목에서 뭘 먹었는지 다 이야기하지 않고 도대체 어떤 걸 먹었길래 10kg나? 라는 생각에 궁금해서 클릭을 하게 하는 방법이죠. 자, 마지막은 문제 해결을 암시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제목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 하던 내가 다이어트를 일주일 만에 해결한 방법이라는 글을 쓰면 평소 작심삼일로 고민이 있던 사람은 어떻게 해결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게 되고 그걸 해결했다는 게 제목에 암시되어 있죠. 제목은요, 이 4가지 외에도 짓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본인의 주제와 고객의 심리를 생각해 보고요, 클릭할 수 있는 제목을 적어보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핵심은 고객의 머릿속에 있는 고민과 또는 욕망을 저희가 살짝 건드려서 클릭을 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고객은 클릭해서 저희 글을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은 도입부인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고객이 들어왔네? 빨리 설득해서 내 물건 팔아야지 하고 나의 상품이나 서비스 장점을 바로 나열하기 시작해요. 그럼 고객은 어떻게 할까요? 뒤로 가기 눌러버리는 거예요. 요즘 모든 글이 그렇게 홍보와 광고성으로 업로드 되다 보니까 다른 글과 차별성을 못 느끼는 겁니다. 글의 도입부는 말 그대로 첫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 도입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3초 만에 결정된다는 말처럼 글도 첫인상을 보고 고객은 스크롤 할지 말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는 저희가 고객을 공감해주고 이 글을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동기부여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것만 먹고 10kg를 뺐습니다 라는 제목을 클릭해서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고객은 뭐가 궁금해서 들어왔을까요? 이것 10kg 뺀 이것이 궁금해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런 고객의 심리를 파악해서 이렇게 글을 시작해 보는 거예요. 제목을 클릭해서 들어오셨다면 제가 10kg 뺀 방법이 궁금해서일 겁니다.
지금 다이어트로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저 또한 5년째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것 하나로 10kg나 뺄 수 있었어요. 저는 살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나가고 친구 관계도 좋지 않았는데 이걸 계기로 내 삶의 활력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 방법을 지금 이 글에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이렇게 글이 되어 있다면 고객은 글을 끝까지 읽을 수밖에 없겠죠. 이게 바로 소비자에게 글을 끝까지 읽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주는 겁니다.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공감. 두 번째, 사례. 세 번째, 문제 해결 암시입니다. 세 번째는 저희 제목에도 했었죠. 제목을 클릭하고 들어온 고객의 심리를 파악해서 저희가 공감을 해주고, 나도 그런 같은 경험을 있는 사람이야, 또는 그런 경험을 겪은 스토리나 사례를 풀어서 저희가 신뢰를 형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글에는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면, 오! 나 이걸 읽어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소비자는 글을 읽어볼 준비가 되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입부에서 고객에게 여기 해결 방법이 있어요 라는 신호를 줬죠. 이제는 저희가 그 약속을 구체적으로 지켜야 하는 단계입니다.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짚어주기. 두 번째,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하기. 본문을 작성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이 두 가지만 충실히 해도요, 자연스럽게 전문성이 드러나고 고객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글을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의 원인을 짚어주기 먼저 살펴볼게요. 고객은 이미 제목과 도입부에서 아, 이 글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며 본문으로 넘어온 겁니다. 그럼 본문 첫 부분에서는 고객이 왜 이 문제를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했는지를 말해줘야겠죠.
그 원인을 명확하게 저희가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즉, 이 글의 주장과 근거를 이야기해 주는 거죠. 다이어트에 관한 글이라고 예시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운동을 열심히 해도 여러 번 살이 빠지지 않았던 이유는 식단의 80%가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몸이 계속 저장 모드로 작용했기 때문이죠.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고객은 아, 내 식단이 문제였구나. 나의 다이어트는 이게 문제였어. 라고 인지를 하게 됩니다. 저희는 그 주장을 하고 근거를 이야기하는 게 첫 번째 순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하는 겁니다. 고객이 원인을 파악을 했고 나 이제 해결하고 싶어 라는 마음을 가졌을 때 고객이 직접 따라하기 쉽도록 해결책을 하나씩 차근차근 제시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해결 방법으로 이제 내가 판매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추천해도 되겠죠. 제가 지금까지 쉽게 풀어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본문에서는요, 주장, 근거, 사례 및 증거, 그 다음에 마무리 구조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고객은 제목부터 시작해서 도입, 본문의 순서로 내 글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 설득이 되었을 겁니다. 고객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얻었고 오히려 나한테 신뢰가 생겼어요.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은 딱 하나입니다. 행동 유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CTA라고 하는데, 우리가 글의 마무리를 꼭 넣어야 되는 이유는 고객은 직접 행동을 유도해줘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글의 마무리에서는 고객이 지금 당장 다음 단계로 뭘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해주는 단계예요. 예를 들어서 이 글을 읽고 만약 다이어트를 혼자 하기 어렵다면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또는 함께 읽으면 더 도움되는 링크를 드릴 테니 확인해 보세요 하고 추가 링크를 다는 겁니다. 또는 다이어트 상품이었죠, 저희. 제가 섭취한 다이어트 상품이 궁금하다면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내 글을 읽은 고객이 실제로 다음 행동을 바로 취할 수 있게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정말 탄탄한 글은요, 단순히 정보 전달만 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제목부터 천천히 끌고 와서 결국 고객이 내가 원하는 행동을 취하게 만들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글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배워봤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씩 다 생각해 쓰려고 하면요, 여러분 1시간에서 2시간은 무조건 걸립니다. 저도 그랬어요. 제가 브랜드 블로그 대행을 할 때도 1시간, 2시간은 꼬박 글을 써야 좋은 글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AI로 초안을 1분이면 뽑아요. 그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글의 핵심 구조를 배운 이유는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설득하는 글을 쓰는 구조를 알아야 AI에게 수정 요청을 할 겁니다. 도입부에서는 조금 더 공감되게 바꿔줘. 또는 본문에서는 약간 증거 제시가 약해, 더 추가해줘 라는 제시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글의 구조를 배운 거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도 제가 툴을 제공해 드릴 건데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걸로 어떻게 초안을 1분 만에 뽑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툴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열끈 원고 작성 툴이라고 있죠. 사용법이 궁금한 분들은 이렇게 작성해 주셔도 돼요. 너는 어떻게 사용하면 되니? 여기서 제가 정보를 다 입력해놨기 때문에 어떻게 나를 사용하면 되는지 단계별로 이렇게 알려줄 거예요. 제가 글쓰기 구조 알려드렸었죠. 그 구조대로 글을 쓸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고, 이 보면 1단계는 키워드 입력하시면 되고 2단계는 마음에 드는 정보형 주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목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소주제 1, 2로 돼 있는데 이거는 본문을 작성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블로그를 작성하기 때문에 소주제를 최소 2개 정도 넣거든요. 그래서 소주제를 2개 정도 넣을 수 있게 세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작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저희 다이어트로 했었잖아요. 키워드를 다이어트로 한번 가봅시다. 자, 다이어트로 키워드를 했더니 여기 보면 키워드 기반 정보의 주제를 10가지를 제안해주죠. 그러니까 어떤 주제로 글을 쓰면 좋을지 그것도 추천해달라고 제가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이거 좋네요. 헬스장 없이 집에서 가능한 다이어트 루틴 정리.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설정하면 얘가 제목을 이제 추천을 해줄 거예요. 후킹 제목 15개 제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목 정하는 유형이 있었죠? 그게 여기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한번 골라볼까요? 집에서 다이어트 할 수 있을까? 실제 성공 사례로 검증했습니다. 조금 약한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돈, 시간, 의지 없어도 가능한 다이어트 루틴이 있다면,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엔터를 쳐주세요. 복사를 해서. 이제 도입부를 얘가 작성을 해줄 겁니다. 도입부 스타일 안내 6가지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옆에 어떤 상황이 필요한지 한번 여러분이 체크를 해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좀 공감을 하고 해결 실마리를 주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 싶네요. 그래서 저는 2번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2번을 이렇게 선택하면 도입부를 쭉 뽑아줍니다. 정말 편하죠? 살 빼야지 라는 생각 하루에도 한 몇 번씩 하죠. 자, 벌써 공감을 하고 시작하죠. 하지만 그때마다 이런 말이 떠오르곤 합니다. 너무 바빠서 헬스장 끊어도 안 가게 되던데 운동할 시간도 없고. 굉장히 똑똑하죠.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자, 사례 나오죠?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보면 당신의 삶을 조금씩 바꿔줄 루틴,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뭐예요? 문제 해결 암시죠. 이 글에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루틴이 담겨 있다라고 암시를 하는 거예요. 이제 본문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소주제 1, 이것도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집에서 가능한 다이어트 루틴 핵심 원칙. 근데 이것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한번 얘한테 요청을 해볼게요. 소주제 1에서는 왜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못했는지 원인도 알려주고 소주제 2에서 해결 방법을 제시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줘볼게요. 자, 우리가 글의 구조를 배워야 되는 건 여기 있어요. 제가 이렇게 소주제 1에서는 왜 다이어트를 못했는지 원인도 알려주라고 지시를 했고, 소주제 2에서는 해결 방법을 제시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얘가 소주제 1은 왜 지금까지 다이어트 실패했을까 하면서 쭈루룩 쓰기 시작합니다. 또 예를 들어본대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는 하면서 이렇게. 그럼 여기서 문제 제시를 제가 했잖아요. 그럼 해결 방법을 이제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소주제 2를 여기서 소주제 2 작성해줘. 제가 이 단계별로 끄는 이유는 좀 이따 마지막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소주제 2인데 돈도 시간도 의지도 없어도 가능한 다이어트 루틴 4가지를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루틴 쭉 나오죠. 실제 후기 사례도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죠. 마무리도 적어줘. 마무리 저희 뭐 해야 된다 그랬죠? 행동 유도해야 된다 그랬죠? 그게 CTA라고 그랬고요. 마무리 보시면 다이어트는 나를 다시 믿는 일에서 시작된다 하면서 쭈루루룩 말을 해주면서 마지막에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행동 유도했죠? 지금 당장 시작하라고. 당신의 다이어트는 이미 그 순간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라고 글이 끝났습니다. 근데 뭔가 조금 아쉽죠? 내 다음 글로 연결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요청을 하면 됩니다. 마무리해서 마지막에 내 상품 페이지로 이동시킬 수 있게 해줘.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수정을 해줍니다. 자, 마지막만 볼게요. 혹시 처음부터 실천 가능한 루틴이 정리된 자료가 필요하신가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한 루틴 카드와 가이드북을 아래 정리해 두었어요. 자, 행동 유도까지 합니다. 이 글들을 하나씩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글이 하나가 뚝딱 나오는 거죠. 그게 초안이 되는 거고 저희가 수정해서 글을 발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프롬프트를 하나씩 끄는 이유는 뭐냐면요. 얘가 한 번에 쓰라고 하면은 글자 수도 적고 자세하게 글을 작성을 안 해줘요. 이거는 GPT 내에서 토큰이라는 것 때문인데 이거 얘기하면 또 머리 아프니까 그냥 한 번에 요청하면 할 수 있는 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과부하가 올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목, 도입부, 본문, 마무리 끊어서 요청을 하면 거기에만 집중을 해서 퀄리티 좋게 글을 뽑아줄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어때요? 쉽지 않나요? 오늘 이 영상을요, 그냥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요. 바로 한번 글을 작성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거 GPTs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서 글 하나라도 작성해 보세요. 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행동 유도하고 있죠? 여러분 꼭 실천을 해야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